혹시 여러분, 속이 쓰릴 때마다 약을 먼저 찾으시나요? 그런데 놀랍게도 냉장고 속 평범한 채소 하나가 위를 약보다 더 강력하게 보호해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양배추입니다. 오늘은 수많은 의사와 영양학자들이 천연 위장약이라 부르는 양배추의 놀라운 효능, 그리고 실제로 우리 몸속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양배추는 고대 그리스 시절부터 약초 채소로 불리며 약재처럼 사용되었습니다. 심지어 로마 시대 군인들은 전투 중 위통이나 소화불량이 생기면 양배추 잎을 씹어 삼켰다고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양배추 속에는 위벽을 보호하고 상처난 점막을 재생시키는 천연 회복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오늘날에도 의학계에서는 양배추를 비타민 U의 보고라고 부릅니다. 이 비타민 U는 실제로 위점막 세포의 회복을 돕고 위산으로부터 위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U라는 이름이 생소할 수 있지만 이것은 1940년대 미국의 의사 체니가 위궤양 환자들에게 매일 양배추즙을 마시게 한 결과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는 불과 2주 만에 환자들의 통증이 완화되고 내시경 검사에서 궤양이 눈에 띄게 줄어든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때부터 의학계는 양배추의 효능을 과학적으로 입증하기 시작했습니다. 양배추는 비타민 K와 폴리페놀, 설포라판 등 항염 항산화 성분도 풍부합니다. 비타민 K는 위 점막의 미세한 출혈을 막아주고 설포라판은 위 속의 헬리코박터균을 억제해 염증을 줄입니다. 특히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양배추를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양배추의 핵심 성분인 비타민 U는 열에 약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생양배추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생으로 먹기 부담스럽다면 잘게 썰어 샐러드로 드시거나 사과나 당근과 함께 갈아즙으로 마시는 방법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양배추의 풋내도 줄고 맛도 부드러워집니다. 소화가 약한 분들이라면 살짝 데친 양배추를 추천드립니다. 끓는 물에 10초 정도만 데치면 소화가 훨씬 쉬워지고 영양 손실도 거의 없습니다. 데친 양배추에 들기름을 한 방울 떨어뜨려 먹으면 속이 편안해지고 위 점막 보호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양배추는 다른 채소와 함께 먹을 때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예를 들어 브로콜리와 함께 섭취하면 설포라판 성분이 배가 되어 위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당근에는 비타민 O가 풍부해 손상된 점막 재생을 돕고 사과는 펙틴이 많아 장운동을 개선합니다. 따라서 양배추 당근 사과를 함께 갈아 만든 천연 위장 주스는 최고의 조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양배추의 구체적인 건강 효과를 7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위 점막 재생 효과입니다. 비타민 U가 손상된 위벽을 회복시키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위염, 위궤양, 위출혈 예방에 탁월합니다. 둘째, 위산 과다로 인한 통증 완화입니다. 양배추의 점액질 성분이 위산을 중화시켜 속 쓰림을 완화합니다. 셋째, 헬리코박터균 억제입니다. 설포라판 성분이 헬리코박터균의 성장을 막아 위암의 위험 요인을 낮춥니다. 넷째, 소화기능 개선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운동을 도와 소화를 촉진합니다. 다섯째, 간 해독 효과입니다. 양배추의 메틸메티오닌 성분은 간에서 독소를 분해하고 피로를 줄여줍니다. 여섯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하고 감염을 예방합니다. 일곱째, 노화 방지 효과입니다. 항산화 물질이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노화를 늦춥니다. 하지만 좋은 음식도 올바르게 먹지 않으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양배추를 먹을 때 주의할 점을 꼭 알아두세요. 첫째, 하루 권장량은 생양배추 기준 100에서 150g, 즉 손으로 한 줌 반 정도입니다. 과다 섭취하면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갑상선 기능이 약한 분은 주의해야 합니다. 양배추에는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억제할 수 있는 고이트로젠이 들어있기 때문에 반드시 조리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위산이 적은 위축성 위염 환자의 경우 너무 자주 먹으면 오히려 소화가 더디게 느껴질 수 있으니 간격을 두고 섭취하세요. 또한 시판 양배추즙을 고를 때는 첨가물 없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분이 들어간 제품은 오히려 혈당 상승과 위산 자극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집에서 직접 착즙한 생양배추즙을 냉장 보관해 23일 이내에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양배추의 효능을 극대화하고 싶다면 섭취 시간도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공복 전입니다. 밤새 위산이 많이 분비된 상태에서 양배추즙 한 잔은 위벽을 코팅하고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위가 너무 예민한 분들은 아침 대신 식사 1시간 전에 마시는 것이 부담이 덜합니다. 양배추는 단순히 위를 보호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간 해독, 면역력 강화, 항암 작용까지 갖춘 진정한 슈퍼 채소입니다.
특히 위염, 속쓰림, 소화불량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의사도 추천하는 천연 보조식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양배추를 활용한 간단한 루틴을 하나 소개드릴게요. 아침에는 양배추즙 한 잔, 점심에는 양배추 샐러드, 저녁에는 데친 양배추를 반찬으로 드셔보세요. 이 루틴을 일주일만 실천해도 속이 편안해지고 위통이나 트림, 신물 증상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양배추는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평범한 채소지만 그 안에는 놀라운 치유력이 숨어 있습니다. 약보다 부작용이 적고 꾸준히 섭취하면 위뿐 아니라 몸 전체가 편안해집니다. 이제 속이 쓰릴 때 약국으로 달려가기보다 냉장고에 양배추부터 꺼내보세요. 위가 편하면 하루가 편하고 속이 편하면 인생이 편합니다. 오늘 저녁 여러분의 밥상에 양배추 한 접시를 꼭 올려보세요. 하루 한 줌의 양배추가 여러분의 위를 평생 지켜줄지도 모릅니다.